오늘 시간에는 성 밖의 여호사밧 골짜기는 한국 땅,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요엘서 3장에서 여호사밧 골짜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호사밧 골짜기가 바로 이 한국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성 밖에 여호사밧 골짜기는 한국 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잠언서에서 그 지혜는 백성들에게 지혜의 교훈을 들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15장 31절에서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자, 여기에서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가 바로 훈계를 받는 것이 되겠고, 바로 견책을 달게 받는 것이 되겠고, 그 견책을 달게 받는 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되겠고, 바로 지혜의 훈계를 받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의 훈계를 받는 것이 바로 겸손한 것이 되겠고, 겸손은 바로 존귀의 앞잡이가, 길잡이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생명의 경계를 듣는다는 것이 바로 지혜의 훈계를 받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지혜의 훈계를 받는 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지혜의 훈계를 받는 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래서 그 지혜의 훈계를 받는 것이 요한복음에서 사람이 내 말을 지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8장 51절에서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말이 바로 지혜의 훈계가 되겠고, 사람이 지혜의 훈계를 지키면, 지혜의 훈계를 받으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게 되고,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지혜의 훈계는 바로 사람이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 경계의 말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지혜의 말을 지켜서 그 지혜의 훈계를 받아서 사람이 생명을 얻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경계의 말씀이 그 경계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지키는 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에게 지혜가 그 교훈을 받으라고 백성들에게 외쳐도 백성들이 듣지 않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1장 24절에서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자, 지혜가 백성들에게 그 훈계를 받으라고 불렀는데 그 백성들이 듣기 싫어하고 그 모든 교훈을 멸시하고 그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이제 재앙을 만나게 되고 이제 그 백성들에게 두려움이 임하게 되는데 그 재앙을 만날 때 그 지혜가 웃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 백성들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그 지혜가 비웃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지혜의 교훈을 멸시하던 백성들이 이제 재앙을 만나게 되고 지혜의 교훈을 멸시하던 백성들에게 두려움이 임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지혜의 교훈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혜의 교훈을 받지 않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겠다는 것이 되겠고 여호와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지혜의 교훈은 그 지혜의 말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아버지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지혜의 교훈은 지혜의 교훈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를 지었던 우리 주님의 말씀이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 교훈을 받아서 이 땅에 임하는 시험의 때를 백성들이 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 교훈을 받아서 그 백성들이 이 땅에 임하는 시험의 때를 면할 수가 있다는 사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지혜의 훈계 자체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한 길이 이 지혜의 훈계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고, 그 훈계를 받아서 그의 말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51절에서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의 말을 지키는 것이 그 훈계를 받아들이는 것이 되겠고, 그의 말을 지키는 것이 바로 하늘의 일을 믿고 지혜를 따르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그 지혜의 훈계를 받아들이지 않는 백성들에게 징계를 내리시게 되는데, 바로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징계를 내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타나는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이 에돔, 이 앗수르, 이 나라들은 바로 그 이스라엘을 노력했던 이방인들이 되겠습니다. 그 이스라엘을, 육신의 이스라엘을 노력하고 그 육신의 이스라엘을 박해를 했던 이방인들. 그래서 이 나라들이 마지막 날에 일어나게 될 이방 나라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1차로 계시록 6장에서 이방의 군대가 이 한국 땅을 점령을 하게 됩니다. 이방 나라의 강포한 군대가, 이방의 강포한 군대가 이 한국 땅을 점령을 한다는 것. 그래서 짐승이 이 땅에 나오기 전에 먼저 이 이방의 세력이 이 한국 땅을 점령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가서 5장 5절과 6절의 말씀에서 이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을 밟는다는 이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 앗수르 사람이 언제 우리 땅을 밟게 되는가 하면 요한계시록 6장에서 우리 땅을 밟게 됩니다. 그래서 미가서 5장 5절에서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그래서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온다고 미가서 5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오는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 6장에서 이방의 군대가 한국 땅을 점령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앗수르 사람이 바로 이방 나라의 군대가 되겠고, 그 이방 나라의 군대가 한국 땅을 점령을 하는 것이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는 것. 그래서 마지막 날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가 요한계시록 6장이 되겠고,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바로 앗수르 사람에게서 우리를 건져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요한계시록 7장에서 임하게 되고, 역시 앗수르 사람이 우리 궁들을 밟을 때 그때가 바로 요한계시록 6장이 되겠고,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서 앗수르 사람을 치게 되는데 그때가 바로 요한계시록 7장이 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은 바로 스가랴 12장 6절에서 유다의 지도자들이 되겠습니다. 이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은 바로 유다의 지도자들. 그래서 그 유다의 지도자들이 그 앗수르 사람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경을 밟는다는 것이 바로 이 한국 땅이 이방 나라의 군대에게 밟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 우리 궁들을 밟을 때 바로 시편 46편에 하나님의 성을 예워싸게 됩니다. 그 우리 지경을 앗수르 사람이 밟을 때 바로 그 하나님의 성을 예워싸게 된다는 것. 그래서 이사 36장에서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들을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히스기야 왕 시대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알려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자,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는 것이 앗수르가 그 유다의 지경을 밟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앗수르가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는 것은 그 앗수르가 유다의 지경을 밟는 것. 그래서 유다의 지경을 마지막 날에 역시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밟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유다는 계시록 7장에서 그 유다 지파를 가리키고 있는데, 그 유다 지파를 계시록 6장에서 앗수르 사람이 들어와서 밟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한 뒤에 마지막 남은 한 성을 향해서 대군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자, 여기에서 앗수르가 몰려오게 되는데 예루살렘으로 대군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은 유다에 남은 마지막 한 성이 되겠습니다. 이 예루살렘은 유다에 남겨진 한 성읍. 그래서 거기로 대군을 그 이방 나라의 군대가 들어와서 에워싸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은 유다에 남겨진 작은 한 성이 되겠고 그 한 성을 대군이 에워싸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는 것이 마지막 날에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것을 예표로 보여주신 것이 되겠고, 마지막 남은 한 성, 그 예루살렘으로 보내게 되었는데 바로 대군을 거느리고 그 예루살렘으로 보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이 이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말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앗수르 사람, 미가서 5장에서 그 앗수르 사람이 바로 이 이방의 군대가 되겠습니다. 그 앗수르 사람이 마지막 날 이 이방의 군대. 그래서 그 이방의 군대가 우리 땅에 들어오게 되는데 이 우리 땅이 바로 유다의 땅이 되겠고 이 한국 땅이 되겠습니다. 이 앗수르 사람이 이 한국 땅에 들어와서 우리 땅을 밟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땅을 밟고 한 성을 에워싸게 됩니다. 마지막 남은 한 성을 에워싸게 되는데 그 성이 바로 시편 46편의 그 하나님의 성이 되겠고 바로 예루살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는 많은 뜻이 있는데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도 있고 바로 이 하나님의 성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열방의 군대가 이 시편 46편의 하나님의 성, 그 예루살렘을 에워싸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그 열방의 군대가 에워싸는 곳이 그 마지막 날에 그 열방의 군대가 에워싸는 곳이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열방의 군대가 에워싸는 지역이 그 여호사밧 골짜기. 그래서 시편 46편의 성 밖이, 그 성 바깥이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가 되겠고, 이 해돋는 나라 한국 땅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골짜기와 아마겟돈은 전혀 다른 지역이 되겠습니다. 여호사밧 골짜기와 아마겟돈은 서로 다른 지역. 그래서 그 시편 46편의 하나님의 성 바깥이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이고 이 한국 땅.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다 죽게 되면, 그 4분의 1이 다 죽게 되면 열방의 군대가 그 성을 에워싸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섯째 인을 떼실 때 그 수가 차기까지라고 말씀을 한 것이 그 죽임을 당하는 백성들의 수가 차기까지가 되겠고, 그 4분의 1이 다 죽게 되면 그 열방의 군대가 그 하나님의 성을 시편 46편에 하나님의 성을 에워싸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118편 10절에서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스가랴 12장 6절에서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를 에워싼 것이 그 성을 에워싼 것이 되겠고, 그 좌우에 에워싼 것이 그 성을 에워싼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성을 누가 에워싸고 있는가? 바로 모든 민족들이 문나라가 그 성을 에워싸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 모든 민족들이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을 죽인 이방 나라가 되겠습니다. 이 모든 민족들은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을 죽인 악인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고 나를 에워싸고 바로 그 유다의 지도자들을 에워싸게 됩니다. 그래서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 바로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 바로 유다의 지도자들을 일으키게 되고 그들이 이 앗수르 사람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 앗수르 사람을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아 들이시게 됩니다. 그 앗수르 사람을 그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아 들이신다는 것. 그래서 요엘서 3장 2절에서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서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자, 여기에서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로잡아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는 것이 계시록 6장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계 방방곡곡으로 모든 이방으로 흩어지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로 하나님의 기업이고 이스라엘이 바로 하나님의 땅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땅이라는 것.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그 이스라엘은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는데, 예수 믿는 많은 백성들, 그리고 이 한국 백성들, 그 택하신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 이스라엘의 무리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이 계시록 6장에서 죽임을 당하는 4분의 1에 들어가게 됩니다. 계시록 6장에서 그 이스라엘이 그 죽임을 당하는 4분의 1에 들어간다는 것. 그래서 그 죽임당한 이스라엘의 원수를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국은 이스라엘을 흩어버리고 이스라엘을 나눈 악인들이 되겠고, 여기에서 만국이 바로 이 앗수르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앗수르 사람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로 내려가서 그들을 신문하시고 심판하시게 됩니다. 여기서 만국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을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괴롭힌 악인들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악인들을, 그 만국에 있는 악인들, 백성들의 피를 흘리고 계시록 6장에서 그 백성들을 흩어버린 그 만국에 있는 악인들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요엘서 3장 11절에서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자, 여호와께서 만국을 모아들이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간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고, 사면의 민족들을 향해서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면의 민족들이 4분의 1을 죽인 악인들, 이 4분의 1을 죽인 그 민족들을 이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자, 여기서 주의 용사들은 바로 시편 46편의 그 하나님의 성 안에 있는 유다의 지도자들이 되겠습니다. 그 유다의 지도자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그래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그래서 이 여호사밧 골짜기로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는 환난의 막바지 그 악한 민족들이 올라오게 됩니다. 이 여호사밧 골짜기로 요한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는 환난의 막바지 그 악인들이 모인다는 것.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민족들이 그 열방의 군대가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오게 되고, 그 여호사밧 골짜기는 이 해돋는 나라 한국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사밧 골짜기에 이 악인들이 모일 때는 이 한국 백성들은 거의 다 육신이 죽었을 때가 되겠습니다. 이 한국 백성들은 거의 다 육신이 죽임을 당할 때 이 여호사밧 골짜기로 그 악인들이, 그 사면의 민족들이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악인들을 두 번에 걸쳐서 크게 심판을 하시게 되는데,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한 번 크게 심판을 하시게 되고, 아마겟돈에서 그 짐승의 나라를, 그 짐승의 백성들과 짐승과 하나를 이루는 열왕의 백성들을 아마겟돈에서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골짜기는 요한계시록 7장에서 이 해돋는 데가 되겠고, 이 아마겟돈은 요한계시록 19장에서 그 중동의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차로 해돋는 데에서 4분의 1을 죽인 악인들을 심판하시게 되고, 2차로 계시록 19장에서 짐승과 그 악인들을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14장에서 이 진노의 큰 포도주 틀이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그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진노의 큰 포도주 틀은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 그리고 계시록 19장에서 아마겟돈에서 2차로 그 악인들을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7장에서 심판을 하시게 되는데 그 심판하시는 모습을 계시록 14장에 말씀을 해놓았습니다. 계시록 14장 19절에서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그래서 이 땅의 포도가 바로 사면의 민족들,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오는 그 민족들이 되겠습니다. 이 땅의 포도는 바로 악이 가득 찬 악인들이 되겠고, 이 땅의 포도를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에 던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게 되는데 이 성이 시편 46편의 하나님의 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성은 이 땅에 있는 해돋는 데에 작은 성읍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작은 성읍 밖에서 그 틀이 밟히게 되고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자, 이 1600 스타디온은 약 320km가 되는 거리가 되겠는데 그 악인들의 피가 나와서 퍼졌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 밖으로 사면의 민족들이 모이게 됩니다. 계시록 6장에서 그 사면의 민족들이 모이게 되고 계시록 7장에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혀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피를 흘린 그 악인들을 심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성 밖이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이고 이 해돋는데 한국 땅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성 밖은 아마겟돈이 아니라 바로 해돋는데 한국 땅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 밖으로 그 민족들, 아수르 사람, 만국의 군대가 요한계시록 6장에서 모이게 됩니다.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는 그 막바지, 이 한국 땅을 거의 다 밟는 그 막바지에 이 여호사밧 골짜기, 바로 이 해돋는데 한국 땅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을 죽인 그 사면의 민족들을 요한계시록 7장에서 심판을 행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지금 생명의 경계를 듣고 지혜를 따르는 자들은 시험의 때를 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는 그 환란이 계시록 6장에서 일어나게 되는데 그 시험의 때를 면할 수가 있다는 것. 한 사람의 지혜를 따르면 그의 가족들까지 이 환란의 때를 면하게 되겠습니다.